피부 조직 검사 안내. 피부암은 피부에 발생한 악성 종양을 총칭하는 용어로 발생 부위와 형태, 병력 등을 통해 의심할 수 있으나 확진을 위해서는 피부 조직 검사가 필요합니다. 피부 조직 검사는 직경 2mm에서 3mm 정도의 작은 크기로 피부 조직을 채취한 다음 현미경적인 관찰을 시행하는 검사입니다. 조직 채취 후에는 대개 한 바늘 정도의 봉합을 시행하는데 얼굴의 경우에는 흉터 등을 고려 조직을 더 작게 채취하고 봉합도 시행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편 병리과에서는 채취된 조직을 염색한 다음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병을 진단하는데 암의 종류에 따라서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 추가적인 면역화학 염색이나 분자생물학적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.